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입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부터 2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 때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아멘. 어제부터 스데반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공회원들과 또 유대인들 앞에서 행한 설교의 내용을 우리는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17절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넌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셨죠. 그런데 인간의 어떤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의 약속 분명 있긴 있는데 너무 느리게 진행되는 게 아닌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좀 빨리빨리 진행시켜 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는 않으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약속을 하셨죠. 근데 언제 이루십니까? 아브라함이 다 죽은 다음에 한참 뒤에 그것을 이뤄 나가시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 누구나 다 죽습니다. 하지만 죽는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의 은혜 가운데 천국에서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그 약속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것을 마음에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17절 후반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번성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로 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참 편하게 살 수 있었지요. 하지만 요셉을 알지 못한 애굽 왕이 애굽을 다스리기 시작하자 이스라엘 백성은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참 놀라운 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엄청나게 번성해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 보고 애굽 왕은 이스라엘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 강물에 던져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죠. 살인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붙잡아 주시고 모세를 보호해 주십니다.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해 주시고 더욱이 애굽의 왕궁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해 주시죠.
여러분, 굉장히 좀 재미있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애굽의 왕은 히브리 남자아이 태어나면 나일 강물에 전부 던져 죽여라 라고 명령을 했는데, 정작 애굽 왕의 딸은 히브리 남자아이를 양자로 삼고서 그를 양육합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선교사들을 거의 다 추방했죠. 조그만 뭐가 있으면 다 추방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중국 선교 나갔던 분들 거의 대부분 다 추방을 당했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런 것에 관련된 어느 선교단체 이야기를 이제 좀 보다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중국 땅에서 뭐 그전에도 그랬고요. 기독교 다 말살한다고 하고서 그런 정책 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철의 장막이 걷힌 다음에 보니까 가정교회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보도를 하죠. 지금 이제 뭐 저희 사실 중국에 간 우리 종기 목사님, 지금도 아직 감옥에 갇혀 계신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이제 중국 현지 목사들도 감옥에 많이 지금 그렇게 잡아서 집어넣고 있습니다. 어떤 죄를 씌우느냐 하면 사기죄, 뭐 그냥 붙이는 거죠. 사기죄라고 하는 이름을 넣어서 중국 목사님들도 감옥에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교회가 흩어지느냐? 그렇지 않고 뭉친다는 거죠. 어떻게든 뭉치고, 예배드리기 전에 뭐 그런 것을 봤어요. 공산당에서 그렇게 명령한 거, 뭐 공산당 무슨 뭐 단가를 부른다든가 뭐 그런 것을 하게 되어 있답니다. 교회 안에서 그런 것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너희 것을 해라. CCTV가 사방에 교회 안에 다 달려 있고요. 감시하는 거죠. 교회 안에서 뭐 하나, 어떻게 예배드리나 다 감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그렇게 해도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애굽의 왕이 그렇게 눌렀는데 이스라엘 백성 계속해서 번성해 나갑니다. 그것처럼 아무리 그렇게 눌러도 성경을 읽어보면요, 교회는 핍박 가운데서 성장했습니다. 많이 죽이고 그렇게 고통을 가하고 핍박하고 해도 그 가운데서 교회는 죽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갔습니다. 오히려 핍박받을 때 더 많이 성장해 나가죠. 그것을 또 생각하고 또 중국의 그리스도인들 위해서 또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중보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자, 모세가 애굽의 왕궁에서 성장하는 것을 보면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보호하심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애굽에서 모세가 가장 안전하게 자랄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사실 히브리인들 사이에서 자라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숨길 수도 없고. 어디서 가장 안전합니까? 왕궁에서. 왕궁이 가장 안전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해 주신 것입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면서 성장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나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23절 말씀을 봅니다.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자, 모세는 애굽의 왕궁에서 성장을 하죠. 하지만 모세는 어느 순간에 내가 애굽 사람이 아니고 히브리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알게 되었는지 정확하지는 않죠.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그렇게 알게 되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나중에 모세는 자신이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24절과 25절 말씀 봅니다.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자, 모세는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학대하는 것을 보고 분을 참지 못하죠. 그래서 그렇게 학대하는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자, 모세는 자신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을 통해서 구원해 주신 것을 깨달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요. 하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 들여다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지만 대부분의 히브리인들은 그렇지 못했지요. 노예 생활하면서 하루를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사실 그것에 집중했을 가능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게 해주시는 사람은 구원의 역사를 또 눈을 뜨고서 보게 되는 거죠. 자, 26절부터 29절까지 말씀 봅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겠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자, 모세는 사실 좋은 마음 가지고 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은 거죠. 왜 형제들끼리 싸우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하지만 그 해를 가하는 사람, 그 이스라엘 사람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모세 인정하지 않죠. 자신의 지도자로 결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은 자신의 잘못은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모세에게 아주 공격적으로 말하죠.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라고 하면서 어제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네가 나를 죽이려느냐? 지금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또 안타까운 말 아닙니까? 모세는 자신의 민족을 생각해서 한 말이었지만 그 말을 받아들인 이스라엘 사람 그렇지 못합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또 상대를 찌른 가시 같은 말을 지금 하고 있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떨 땐 좋은 마음 가지고 상대방에 말할 때가 있지만 상대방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생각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도와줄 때도 참 어떨 때는 좀 조심스럽게 또 지혜롭게 도와줄 필요가 있고요. 또 우리 대부분이 사실은 좀 더 넓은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좁게 가지고 살다 보면 굉장히 어려움이 실제로는 자신의 삶 가운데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애굽의 왕자 신분이었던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편에 서지 않았다면 편하게 살 수 있었죠. 하지만 모세는 가만히 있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히브리인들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고 싶어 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분을 내서 사실 죽여서는 안 됐는데 모세가 분을 참지 못하고 그런 일을 저지르죠. 히브리인들, 모세가 자신들 도왔다고 해서 모세를 전부 반기지는 않습니다. 궁지에 몰린 모세는 광야로 도망을 가죠. 모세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편한 잠자리, 그동안 누리고 살던 권세와 힘, 풍부한 먹을거리, 여러 가지 것들을 한꺼번에 잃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십보라를 만나 결혼도 하고 또 아들들을 낳게 되죠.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인생의 길을 걸어오셨습니까? 모세는 사실 자신이 원해서 그 광야로 들어간 것이 아니죠. 그런 상황으로 내몰렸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광야로 가서 40년 동안 훈련을 받게 됩니다. 사실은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모세는 애굽인을 죽일 때만 해도 일이 이렇게까지 커지리라고 아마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우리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시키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도 가르치시고 광야의 삶을 경험하게 하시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을 먼저 고백하고 또 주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또 때로는 우리 개인적으로 또 가정에 약속을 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이 받은 약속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을 마음에 품고 정말 주님께 우리 믿음을 고백하면서 주의 보호하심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잠을 자고 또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주의 전을 생각하고 우리가 이곳에 와서 함께 새벽 기도회를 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유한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주님을 알게 해주셨고 또 주님을 만나게 해주셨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렇게 자유로운 가운데 그렇게 믿음을 고백하며 살고 있지만 많은 나라들이 그렇지 못합니다. 북한 땅 우리의 동포들은 폭정과 또 폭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고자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얼어붙은 땅 가운데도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주께서 은혜 주셔서 그 땅에 주의 복음이 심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중국 땅에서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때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 지금 교회 구실을 하지 못하고 백화점으로 또 무슬림이 원하는 어떤 모스크로 많이 그렇게 바뀌어졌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다시 하나님 유럽 땅에 주의 복음이 심겨지는 그날을 주님 앞당겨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주를 섬기는 백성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영국 땅에서 주를 섬기는 그런 부흥의 역사가 조금씩 일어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땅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가 주를 섬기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온 여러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돌보시며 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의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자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병중에 계시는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주의 손으로, 은혜의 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EDI 전도 제자 훈련 중에 있습니다. 훈련한 9분의 훈련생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 섬기는 목사님과 또 간사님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생명 축제가 10월 셋째 주일 추수감사 주일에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전도의 시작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 주께서 길을 열어 주실 수 있도록 주 앞에 기도하며 또 하나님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초청할 수 있도록 주께서 모든 길을 이끌어 주시고 또 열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거룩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